예, 안녕하세요. BJ 정화조입니다. 아하, 참. 아이코. 아, 미리 시작했구나. 아, 잘못, 잘못, 잘못. 아이고. 아, 내가 영어를 못하는데. 뜨드드드. 도전! 아, 이건 방금 전에 연습해서. 아이고, 따분해라. 아이코, 따분해라. 아, 이렇게 속력이 느려서야 쓰게나. 방금 전 거에 비해선 아무것도 아니네. 진짜 나 아까 전에 죽을 줄 알았다, 이씨. 에이, 욕 안 했어요. 그냥 죽을 뻔 했다고요. 아주 죽을 뻔. 그 죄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이 맵으로 말하자면요, 편한 대로 가면 됩니다. 그냥 밑으로 가든지 위로 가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밑으로 가든지 위로 가든지 이렇게 이것만 먹어주면 다 끝이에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참 쉽죠? 아주 쉬운 겁니다. 자, 이건 더 쉽습니다. 이걸 그냥, 아, 젠장할. 아, 젠장할. 여기서 아까 전에 안 죽었는데. 아이고. 아, 진짜. 으! 어, 뭐야. 왠지 이상해. 왜 이러지? 제발, 제발. 됐다. 됐다. 어때요? 쉽죠? 이건 그냥, 아, 이건 그냥 이렇게, 아이고, 잘못했다. 이건 그냥 이렇게 탭 맞춰서, 아이고. 아이고, 또 잘못했네. 아이고, 아이고, 또 잘못했다. 짜! 아, 진짜 안 먹어져, 저게. 아이, 어떻게 피하냐고. 아이, 그냥 맞아. 에휴, 아이고. 아이고. 나 개초보 아닌데. 제발, 오케이. 아이고. 어때요? 참 쉽죠? 여긴 완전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통과. 또, 어렵네. 야, 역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네. 그럴만도 하지.
오빠 있어.
으, 으, 으.
오빠 있어. 먹을래?
아, 이 목소리 아까 전에 저희 동생 목소리였습니다.
네.
예, 이 목소리 지금 저희 동생 목소리입니다.
오빠 다른 것도 넣어줘.
아직 나이가 별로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목말라.
좋아. 간다! 죄송합니다. 저희 동생이 좀 나이가 어려서요. 아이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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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이, 뭐야? 아까 전에 안 맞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씨. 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뭐야? 아까 전에 안 맞았잖아요. 보셨잖아요. 아까 전에 하신 분들. 보신 분들. 아, 뭐야? 이거 다 다르나? 모형이? 나 왜 모형이 다 다른 거야? 아이씨, 참. 모형이 다 다른가? 이거 그냥 가! 그냥 가서 그냥 팍 가면 돼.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쉬다가 바로 긴장감 있게 허, 헛, 헛 이렇게 있고 그 다음 핫, 헛, 핫. 이제 저 제대로 갑니다. 어이구. 저 이제 제대로 갑니다. 아니, 이거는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어렵기도 하지만 집중을 해야 되는 게임이네요. 고도의 집중력. 너무 빨리 움직이면 죽는 게 있네요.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마음이 좀, 성격 급한 사람들 이거 게임 하지 마세요. 성격 급한 사람들 머리 터집니다. 이 게임 하다간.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저는 성격이 좀 느릿느릿해서요. 좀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성격은 좋은 편이에요. 다들. 다들 저보고 좋은 편이라고 하던데요. 하지만 제가 추천 하나 해드릴게요. 진짜 이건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나 노여 거의 좀 성격 급한 사람들이 했다간 고혈압 걸릴 것 같네. 난 성격이 급하지 않아서 다행이다.
아니 어떻게 저기까지 못 가냐. 아, 진짜 왜 마지막은 안 가지는 거지? 아, 진짜 이상하네. 예, 저는 언제나 마음이 다정합니다. 저는 언제나 마음이 편안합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기 최고죠. 이 게임은 머리를 쓰는 게임이 아닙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에게 추천하는 게임이죠. 아니 어떻게 된 게 이게 왜 안 가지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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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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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코. 헛, 아이고, 여긴 진짜 쉽다. 아까 전 거에 비하자면 진짜 쉬운 맵인데. 아다다다다다. 아, 아다다다다다. 아이고, 아, 뭐야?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아, 이제 알겠다. 바깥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안쪽으로 일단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해서 다시, 아, 뭐야. 패턴 잘못 밟았다. 아다다다다다. 아, 줘. 아, 줘. 아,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제 친구 중에 성격 급한 놈이 있는데요. 이 게임 하다가요, 진짜 머리가 터져버릴 수도 있다는 경고를 주더라고요, 저한테. 근데 저는 차분한 성격이어서 다행이었네요. 진짜 많이 죽네, 이 게임은. 고수 아니면 진짜 많이 죽네. 아, 나 여기서 자꾸 죽는데. 여기 좀 빡친 맵인데. 아, 진짜. 아, 저 노란색 공만 없었으면 진짜 쉬웠는데. 아, 진짜. 빠른 것 뿐이란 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은 마세요. 저도 빠른 건 알아요, 이거. 이건 빠르게 움직이는 것뿐 다 아까 전 거하고 똑같다는 건 알아요.
어? 어? 방금 전에 사신 거 보셨죠? 야, 이것도 버그가 있네. 어, 다행이다. 버그 있어서. 저 여기 버그가 있는데요. 좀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만드신 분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요. 제발 버그 걸린 것 좀 해주세요. 여기에 봐보세요. 버그. 보셨죠? 여기 버그. 아, 하, 아, 간다. 이제 나 제대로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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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야? 왜 안 가죠? 키보드가 좀 맛이 나갔나? 아, LG 그거 유선이어서 그런가? 아니, 무선이지, 내거. 무선인데 왜 이러지? 아, 진짜. 무선이 뭐 있다고야! 존나 안 잡히네. 더럽게 안 잡혀. 더럽게. 아! 아! 죄송합니다. 전 여기까지네요. 손풀기는 다음 시간에.